현재 확진자 폭증으로 시끄러운 일본이 또 한 번 밑바닥을 보이고 말았습니다. 상황이 더욱 심각할 수밖에 없는 것은 16일 일본의 심장인 도쿄도에서 하루 확진자가 3,719명으로 지난주보다 4.3배로 폭증하고 있으며 이날 확진자가 2만 5천 명을 넘어서자 많은 일본인들이 백신이 정말로 효과가 있는 것이 맞냐며 일본 정부와 백신 회사가 비리를 저지르고 있다는 의혹까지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사태로 인해서 결국 일본의 모든 백신 접종이 중단될 위기까지 도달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어제인 17일 일본의 백신 담당자인 호리우치 백신 담당상은 긴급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현재 진행된 기자회견에서 백신 의혹 사건의 해명과 부스터샷의 안정성에 대한 질의응답 시간을 마련한 기자회견이었습니다. 기자회견장에 참석한 호리우치는 먼저 국민들께 백신 의혹을 키우게 해서 죄송하게 생각한다. 정부와 후생노동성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작년 12월 오키나와 미군기지를 시작으로 발생한 오미크론 확산세를 사전에 막지 못해 차질이 발생했다. 지금이라도 감염세를 줄이기 위해선 국민들 전원이 부스터샷을 맞길 권장한다라며 현재 걷잡을 수 없이 폭증한 확산세를 막기 위한 대안을 공개했습니다. 하지만 백신 담당상의 충격적인 해명과 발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미 도쿄도는 3,719명의 감염자가 발생했다. 의료병상 사용률이 19.3%로 이대로면 다음 주면 40%를 넘길 예정이다. 또한 오사카에서 보육원에서 31명의 원아가 집단 감염을 보여 더 이상 일본은 코로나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발표를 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일본 정부는 C19 확산세를 감당하지 못한 채 국민들에게 공식적으로 부스터샷을 강요하는 정말 황당한 해명을 함께 발표하고 만 것입니다. 백신 담당상의 충격적인 발표가 이어지자 현장에 나간 기자들 또한 격분한 질문을 쏟아내고 말았습니다. 한 지역 신문 기자의 인터뷰에서는 국민들이 백신 접종을 강요하는 것이 정상이라고 생각하는가? 현재 일본에서 2차 접종률은 78.6%에 달하고 있는데 이렇게 많은 확진자가 나오는 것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다. 현재 무리한 백신 접종으로 많은 사람들이 부작용을 호소하고 있는데 정부와 백신 담당상은 이 사실을 알고 있냐라며 감정적인 질문을 이어갔습니다. 거듭된 기자들의 질문에 정부와 백신 담당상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한 모습이 카메라에 담겼습니다. 이에 호리우치 백신 담당상은 한 번만 국민들이 접종률을 높여준다면 일본의 코로나 확산세를 급감시킬 방법이라 생각한다. 정부와 백신 담당상을 믿고 부스터샷까지 접종을 부탁한다는 황당한 변명만 이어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일본의 부스터샷 접종률은 0.9%밖에 나타나지 않으며 작년 일본 백신에서 이물질이 들어간 백신을 맞고 40대 남성이 사망하는 사건이 터진 직후 일본 정부와 백신 회사끼리 뒷거래를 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까지 제기된 상황입니다. 이처럼 현재의 일본은 국민들조차 백신 접종의 의혹을 가지기 시작했으며 그동안 일본 정부를 광신도처럼 믿고 따르던 일본인들마저 더 이상 의료인을 믿을 수 없으니 한국 의료인을 보내라는 여론이 나오자 결국 일본 정부는 패닉 상태에 도달하고 만 것입니다. 일본인들의 반응은 어떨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백신 접종으로 부작용을 호소하는 일본인들이 40%나 증가했다고 한다. 그동안 기시다 내각을 믿고 부작용 우려에도 많은 일본인들이 백신 접종을 강행했다가 낭패를 보고 있다. 백신 부작용으로 피해 입은 사람들을 즉각 보상해야만 한다. 내 생각이 맞다면 제약회사와 일본 정부가 손을 잡고 국민들을 상대로 백신 비리를 저지른 것이 틀림없다. 문제는 비리 의혹까지 나왔음에도 일본인들은 무엇을 하는가? 만약에 한국에서 이러한 일이 발생했다면 백신 담당상은 사퇴했을 것이다. 이제 백신 부작용을 막을 방법은 한국의 의사들뿐이다. 한국이 우리 일본보다 우수한 의료인들이 있다는 것을 순순히 인정하겠다. 더 이상 후진국이라 놀리지 않을 테니 백신 비리로 암울한 일본인들의 접종을 대신 책임져주면 안 되는가? 오히려 호리우치 담당상의 솔직한 발언 때문에 더욱 신뢰성이 느껴진다. 한국 정부는 백신 접종 후 수많은 부작용이 발생했음에도 공식적인 발표조차 없이 얼렁뚱땅 넘어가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우리 일본이 선진국이며 한국은 느끼는 게 없는 것인가? 현재 일본이 위기 상황인 것은 오사카 유치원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했다는 사실이다. 문제는 유아를 위한 의료병상이 부족해 오사카는 의료 붕괴에 직면하고야 말았다. 이대로 주변국에게 소아를 위한 병상을 마련하지 않는다면 사태는 더욱 커질 것이다. 최근에 한국은 확진자가 다시 급감해 안정기에 접어들었다고 하지 않았나? 그게 사실이라면 한국의 의료병상을 일본이 대신 쓰는 게 적절한 선택이다. 많은 일본인들이 한국 따위 병상을 쓰지 않겠다고 하겠지만 지금으로선 최선이라 생각한다. 왜 일본에서 태어났다는 이유만으로 내가 백신 접종조차 강요받아야 하는 것이지? 국민들을 통제하고 있는 정부를 보고도 비판하지 않고 오히려 잘하고 있다며 칭찬하는 인간들은 무슨 생각을 하는 것인가? 이젠 일본을 벗어나 한국으로 도망가고 싶다. 지금이라도 한국에게 이 사실을 알려서 일본 정부의 추악함을 전 세계에 알려달라고 요청해야 한다. 한국이 불쌍한 일본인들을 위해서라도 방관하지 말아야 한다. 미국과 중국에게는 아낌없이 퍼주면서 왜 일본인들의 요구에는 무시하는 것인가?
한국은 백신 접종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전혀 없대. 왜 일본만 백신 부작용이 나타난 건가? 한국보다 우리 일본이 우수한 의료인이 많기 때문에 부작용이 없어야 하는 것 아닌가? 오히려 한국은 부스터샷 접종률 45.5%를 넘어섰다는 사실에 놀랄 따름이다. 그 나라는 후진국이기 때문에 정부가 하라는 대로 따르는 꼭두각시들일 뿐이다. 반면 일본인들은 수차례 발생한 부작용으로 백신 접종을 단체로 거부하고 있다. 이는 선진국일수록 백신 거부가 많아지고 있으며 우리는 한국과 달리 선진인들이다. 현재 도쿄도는 하루 확진자가 3,000명을 웃돌고 있지만 일본 정부는 뚜렷한 대책도 없는 게 말이나 되나? 결국 대비책이라는 게 부스터샷을 권고한다는 말이 정부가 할 소리인가? 인정하긴 싫지만 오히려 한국 정부가 코로나 대응에 발빠른 상황이다. 한국이 우리 일본보다 감염병 대응이 빠르다고. 그 나라는 작년 12월만 해도 확진자가 7,000명을 넘어서고 올해 10,000명을 웃돌 것이라고 지적하지 않았나? 그런데 한국은 감염세가 급감했고 반대로 일본은 하루 2만 명을 돌파하고야 말았다. 최근에 의료인들의 감염이 급격히 확산되고 있어 의사가 없어 백신 접종조차 힘든 상황이라 한다. 이대로 부스터샷을 맞지 못해 오미크론이 급증한다면 일본의 경제는 무너질 것이다. 빨리 한국인 의사를 일본에 파견해서 백신 접종을 부탁해야만 한다. 이미 많은 전문가들이 일본 정부의 매우 늦은 대응으로 이제 3차 백신 접종을 준비한다 해도 폭발적으로 확산되는 감염을 막기에는 이미 늦었다는 분석을 내놓았다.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한국행 비행기를 타고 한반도에 정착하는 게 유일한 살길이다. 이것으로 하루 해외 이슈는 끝인데요. 이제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고 싶습니다.